안녕하세요. 동아제약 베나치오 모델 이경규입니다.
서나 간편하게 더부룩한 속을 쑥 베나치오 이지.
문학을 사랑하는 여성이라면 매년 이맘때쯤 생각나는 것이 하나 있죠. 네, 바로 대한민국 대표 여성문학 행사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입니다. 여러분에게 특별한 추억으로 기억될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고, 저 이경규도 여성 문학인 여러분의 꿈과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사십이 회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아제약 모닝케어 모델 임시완입니다.
숙취가 걱정될 때 눌러 따! 바로 마시자. 모닝케어 프레스온.
여성 문학인들의 발굴을 위해 시작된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이 올해로 사십이 회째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따스한 가을날의 정취가 물씬 나는 마로니에 공원에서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꼭 담아두었던 문학의 감성을 글로 한번 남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제사십이 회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에 많은 예비 여성 작가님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 저도 여러분들의 도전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우다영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이 마흔두 번째 문을 열었는데요. 바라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높고 푸른 가을 하늘 아래 어떤 문장을 길어올리고 계신가요? 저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새로운 여성 작가님들의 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인 김선우입니다. 어, 제사십이 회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가을의 좋은 날씨 속에서 스스로의 언어와 함께 산책한다는 그런 기분으로 어, 다른 누구보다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는, 스스로가 기분 좋은 그런 글을 쓰고 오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음, 백일장에 참여하는 참가자 한 분 한 분의 세계를 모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이번 마로니에 여성 백일장을 통해서 어떤 작품이 탄생하게 될지 응원하며 지켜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